제가 좋아하는 트래브롤 마블 46인치를 색깔별로 4대를, 무려 4대를 주문을 했습니다. 이 보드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자, 네, 어우, 보드가,
아빠, 보드를 또 주문했어?
응, 많이 주문했어.
아, 대박.
<laughs> 아니, 아빠가 저 롱보드를 너무 좋아하잖아. 그래서 보드를 이번에 색깔별로, 예전에는 색깔이 많지 않았는데 이번에 색깔별로 많이 좀 들어온 게 있어서 와서 같이 언박싱을 해봅시다. 자, 이거 좀 붙잡아 주세요.
와,
<laughs> 대박. <laughs> 하겠습니다.
우와,
와, 오, 네, 이거는 자주색이네요. 네, 오, 자주색 맞죠?
우와,
아, 자주색. 막내딸도 요새 롱보드를 같이 타고 있는데 오늘 마침 집에 있다가 또 뽁뽁이 이렇게 터트리는 재미도 만만치 않아요. <laughs> 오, 색깔 어때요?
우와, 그니까,
이쁘지? 와, 와, 자주색입니다.
우와,
오, 야, 색깔 좋다. 와, 드디어 자주색, 네, 트래브롤 마블 46인치가 나왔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야, 괜찮죠?
우와,
네, concave는 예, 아주 적당히 이렇게 살짝 올라가 있고요. 아, 양쪽에 휠 베이스가 하나, 둘, 셋, 세 개가 되어 있습니다. 휠 베이스. 그 다음에 길이는 예, 46인치고요. 그 다음에 뒷면을 보시면, 네, 아, 여기는 핑크색 에어트럭, 그 다음에 60mm 휠을 장착을 했습니다. 자주색 트래브롤 마블 46인치를 공개하겠습니다. 네, 박수. <laughs> 괜찮아요? 좋죠?
우와, 부드럽네.
오, 좋죠? 이것도 또 개봉을 합시다. 네 가지를 주문을 했는데 어떤 색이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핑크색을 지금 제가 타고 있습니다. 예비로 확보해 놓으려고. 마블 핑크색입니다. 자자자. 자, 어떻습니까? 오, 좋죠? 자, 이번 색깔은 뭘까요? 짜잔! 네, 보라색입니다. 이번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아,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자, 짜잔! 보라색 에어트럭을 여기에 맞춰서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어떤 색깔일까요? 자, 네. 아유, 하늘색 트래브롤 마블 46인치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에어트럭, 그 다음에 핑크색 휠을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색깔이 너무 이뻐요.
네, 색깔이 너무 이쁘죠? 아우, 좋습니다. 방구석 5초 시승식입니다. 짜자라라. 그만하시고, 그만.
난 탈 거야.
자, 됐고. 방구석 시승식, 빠밤. 쓰레기만 가득하네요. 자, 이번에도 이것을 여기다 한번 세워보. 자, 어떻습니까? 좋죠? 4개를 주문을 해서 언박싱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와, 멋있죠? 우측부터 자주색, 핑크색, 그 다음에 보라색, 하늘색, 이렇게 트래브롤 마블 46인치. 너무 좋죠? 네.
나중에 저 다 주시는 건가요?
네, 다 드릴게요. <laughs> 지금 집에 있는 보드를 몽땅 꺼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보드를 볼 때마다 아주 가슴이 뛰고 행복해집니다. 트래브롤 타이치 42인치, 그리고 오늘 언박싱을 진행한 트래브롤 마블 46인치, 자주색, 핑크색, 보라색, 하늘색이고요. 미아오 아이 44인치, 트래브롤 스카이캣 44인치, 팀버 보드 토투가 46인치, 플레이버 소녀 46인치, 클래식 46인치.